유아야, 이모 왜 불렀어? 유아야, 이거 봐. 카메라 봐봐. 안녕. 이거 이모 브이로그에 올라가. 너 얼굴 팔리는 거야. 여러분, 키즈카페로 가고 있습니다. 저희 조카. 네, 저희 언니와 조카. 조카 1, 조카 2. 조카 2, 조카 1. 안녕하세요. 찬영아 신나? 찬영아 이모 좀 봐줘. 찬영아. 진짜 세 번 불렀는데 한 번 봐주시네. 시크한 남자네. 유아야, 그거 뭐야? 들고 있는 거 뭐야? 야옹이야? 이모 손 잡자. 안 힘들어? 야옹 갖고 있으면 안 힘들어? 엄마 오빠 저기까지 갔는데? 우리도 빨리 가볼까? 응, 더 많이 차이나. 같이 가. 찬영아, 유아 데리고 가야지. 언니, 동대문이 이렇게 멀었나?
어. 어.
언니, <laughs>
그래서 내가 물어봤잖아. 동대문 vs 약수.
왜 나 안 말렸어?
어? 난 너의 의견을 존중했을 뿐이야. 우리 택시 타고 오면 돼.
아, 귀여운 뽀시래기들.
뭐
뭐라고?
부사고 싶다.
그러니까 뽀시래기들. 왠 그 뽀시래기 그거 뜻 아니야?
몰라.
귀여운데 부시고 싶은 거.
아, 그래?
뽀시래기 부셔버려. 저기 구구 엄청 많다 얘들아. 구구. 구구. 81.
몇 살?
와. 뽀시래기들 맛있어요? 맛있네. <laughs> 맛있어 유아? 하나 더 주래. 나눠 먹어, 나눠 먹어. 어, 귀여워. 오빠 고마워해야지. 곰돌이.
결정 장애세요 혹시?
맞습니다. 맞고요.
왜 맛있어 곰돌이?
응.
찬이 맛있어?
줄까?
<laughs> 뭐야, 유아 주는 거 아니었어? 정찬이 너 못생긴 것만 유아 주는 거지? 들켰어?
이건
아니야? <laughs> 못생긴 것만 유아 주.
네.
이모 줘, 이모 먹을래.
앉아, 앉아. 이모 먹네, 이모.
아. 응, 감사합니다. 술 먹는 거 같아.
귀여워. 귀여워.
유아 씨 뭐 하세요? 아.
걸어갔노.
안 나와?
됐어.
빨리 먹어요. 안 됐는데.
여러분, 요즘 키즈카페 음식 잘 나오네요. 야, 마스크 벗고 먹어. 옆에 놔, 여기다가. 응. 여기다 놔, 여기다. 찬아, 맛있어? 아가들 잘 놀았어요? 유아야. 걸렸네. 화창한 어린이날. 저는요, 조카들과 함께 떠납니다. 어디로 갈진 저도 몰라요.
날씨가 너무 좋다, 그치?
네.
유아 찬영
네.
좋아요?
네.
네. 찬영아 어디 가고 싶어?
나 추워.
이모 귀엽지 찬영아?
안 귀엽는데?
안 귀엽다고?
엄마 아기 아닌데?
아니 이모 아기 아닌데 이모 귀요미야.
아닌데?
아, <laughs> 머리 뜨거워.
아니래잖아.
아, 날씨 좋은데. 뭐가 있다고? 미쳤. 개미? 들어가겠다, 들어가겠어.
뭐 개미? 개미 오는데 개미? 우리 가서 맞아.
유아야! 유아야, 일로와! 거기 왜 가? 거기 가는 거 아니야! 거기 왜 가?
유아 일로 와봐. 유아 일로 와봐. 이거 봐봐, 이거. 찬영아 이거 봐봐. 찬영 이거 봐봐. 찬영아 이거 봐봐, 유아야.
엄마 여기 노랗고 있어, 노란.
후 후. <laughs> 후. <laughs> 찬영이도 후 해봐. 아니 이거 봐, 마스크 벗고 해야지. 아니 그럼 먹으면 안 돼.
야, 포시기네!
하나 둘 셋 하고 해야지. 하나 둘 셋.
하나, 둘, 셋.
아. 오.
또 있어.
이제 좀 알았어? 아 귀여워. 스트레스 받아. 너무 귀여워.
하나, 둘, 셋. 후. 이거 못해요.
못해요. 이모 해줄까요? 쩔로 해볼게요.
찾아고 너무 큰. 와, 왕건이다, 왕건이. 같이 놀아, 유아랑 같이. 둘이서 같이.
예예예예예. 이거 잠 깼어 이제?
잠 깼냐고, 가시나. 어디가? 아, 나 가면 안 돼. 잡으러 가야겠다.
정우야! 일로와! 혼자 가면 안 된다고 했지, 일로 가! 일로와, 일로와! 차 나와, 차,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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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차! 저기 차 오잖아! 일로. <laughs> 일로. 일로 와! 씨. 야, 같이 가! 얘가 왜 이렇게 날쌔? 아니, 찬영이 다 먹었다, 씨. 안녕, 여러분. 제가 오늘은 언박싱을 두 개 찍어볼 거예요. 얘는 에어팟 케이스. 얘는 제가 새로 산 나이키 신발. 까르까르. 오늘 얘 신고 나갈 거예요. 보여드릴게요. 잠시만요. 그냥
그냥 대충 에이블리에서 시켰어요. 언박싱 해볼게요.
짠.
빰빰.
뭐지 이건? 머리끈. 얘도 같이 오네. 빰빰 빠바밤 빰빰 요렇게. 구성 보면 이렇게 키링이랑 같이. 헐, 예뻐. 키링. 지퍼 같은 거에 담아서 오네. 제 손톱이랑 비슷해서 시켰어요, 사실. 어, 뭐야. 원래 이런 거. 이렇게.
짠, 예쁘죠? 이렇게. 여러분 좀 신기하게 돼 있는데 이거 뭘까요? 뭐지? 키링. 키링은 이쁘네. 한번 해볼. 아직도 여기다 보관해놨어. 짠.
껴볼게요. 오, 야! 예쁜데? 키링도 한번 달아볼게요. 이렇게 조명이 어둡냐?
그쵸? 여름이랑 너무 잘 맞아. 빰빰 빠바밤 빰빰 빠바밤. 짠! 예쁘지?
나이키다.
나이키. 야. 이게 예쁘지?
어, 이쁘다.
이게 이름이 뭐였더라?
여기 써져 있어요.
뭐라? 이름은 이거예요. 나이키 블레이저 미드 77 230 71,400원이라고 되어 있는데 저는 10,000원 더 할인 받아서 했습니다. 61,400원. 오늘 얘 신고 갈 거예요. 영농 보스. 요런 아이예요. 여기 보시면 여기에 이렇게 형광으로 되어 있거든요. 이게 버전이 되게 많더라고요. 그리고 얘가 단화식으로도 있어요. 얘는 살짝 여기 올라오는, 발목까지 올라오는 애인데 여기가 잘린 것도 있어요. 아, 예쁘다. 잘 산 것 같아.
왜 저래? 아, 뿌린 거 아니지? 역시! 두 번째!
이건 신었어요. 예쁘죠?
예쁜데? 옆모습 좋니? 짠. 오늘 이러고 나갈 겁니다. 짠짠. 나가겠습니다. 아, 살 것 같다.
내 핸드폰 왜 이렇게 렉이 먹지?
감사합니다. Thank you. 비주얼 오졌고요.
식사하세요. 이거 어떻게 안 빨았다고?
어.
뿌듯하네?
역시 소맥은
소주인지 맥주인지 구분이 안 될 정도로 진짜 완벽한 소맥이야.
이것은 소맥인가 맥주인가.
응.
나 왜 이렇게 정신이 없지?
<laughs> 먹을 게 많아.
카페인 먹어서 그런가?
먹을 게 많아서 치마 입어서 그런 거 아니야?
<laughs>
아, 나는 여기 좌식인지 몰랐어.
나도 몰랐지.
좌식 맞지?
자식이지. 자. <laughs>
진짜 오랜만에 이렇게 땅바닥에 앉아서 먹어. 방바닥에. 땅바닥 아닌데.
아, 콧물.
해주로 말해주시길래? 저기요?
네?
대답 좀 해주세요. 제 말에 공감 좀 해주세요. 저랑 같이 닭발 많이 드셔봤잖아요.
맞아요. 맞아요.
버섯.
그 테이블이 두 번이 바뀌었어요.
우리는 식사하러 온 게 아니라 술 마시러 온 거잖아. 저 사람들은 식사하러 오신 거야.
이게 좀 단점이 있네.
왜?
다들 식사하러 오시는데 우리만 술을 먹는다는 거. 다들 술을 먹으시면 좋아하시는 그 할아버지 빼고.
아, 근데 개민폐다.
이 콜라 운동장에 가져갈 수 있냐고 저거?
뭐?
콜라 운동장에 가져갈 수 있냐고. 이런 게 회사야.
왜?
아니야.
야, 너 도시남녀의 사랑법 알아?
도시남녀?
아, 드라마야, 드라마. 내가 화요일에 그걸 보면서 폭행 눈물을 흘렸어. 거기 가는데 그것도 봐봐. 강철 부대. 그거 제대한 사람들이 모여가지고 막 미션하면서 서바이벌로 하는 예능이 있어. 재밌어. 잘생긴 애들.
이제 안 먹어. 난 이제 안 먹어.
왜? 너 소주 어떡해?
이제 좀 취했으니까.
뻥치지 마. 어디서 개불알을 까세요?
아니, 나는 좀 취했으니까.
아, 저기요. <laughs> 지금 짬 때리시네.
나 이제 좀 짬이 아니고 너가 더 까다로우네.
짠은 해주세요. 기다려, 기다려, 기다려. 소주랑 콜라랑 마시면 맛있어.
맛있는 건 알지. 1,000짜리 있는 스타일인데.
모자이크 할게요.
아, 저 1,000원짜리 있으신가요?
있다고요.
아, 그러면 이것도 넣어주세요. 네. 이거 무조건 넣어주세요.
한국어! 아까부터 한국어라고 했지? 진짜?
근데 8,000원 얘기.
아니야, 이거 주웠던 거잖아, 미친놈아. 아, 주웠던 거란다.
이제 촬영을 시작합니다. 준비해주세요.
아, 그렇게 잘라서 나오네.
내 손.
나무가 상관없어. 선택해줘, 언니.
짠, 여러분 인생 네컷 찍었습니다. 집에 갈 거예요. 취했어요. 목소리 갔어요.
왜 약한 척하세요?
약해요. 야. 안녕.